네, 이번 이슈는 좀 이 질문으로 시작해 볼까 합니다. 대변인님, 혹시 반명이십니까?
네. 극반명이죠.
<laughs> 이거 굉장히 좀 신뢰가 아닐까 하는 이런 질문인데, 이거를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지도부 만찬에서 정청래 대표에게 혹시 반명이십니까? 이렇게 대놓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정청래 대표는요, 우리는 모두 친명이고 친청입니다. 이렇게 답을 했다고 했는데요. 자, 이거 어떻게 좀 보셨어요?
네, 이거는 이제 최고위 선출 완전체랑 민주당 지도부와 뵙고 싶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만찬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미처 잘 모를 수도 있는 민심과 세상 이야기를 현장에서 국민과 함께 호흡하고 여러분을 통해 자주 듣고자 한다라고 하면서 인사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이거는 사적인 만남이 아니라 공식적인 공개 석상의 자리예요. 거기에서 대통령이 어떻게 반명, 친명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사실 그 자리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국민과 함께 호흡하고 세상 이야기, 민심을 듣고 싶었다라고 했으면 민생, 정책, 앞으로의 국정 운영 방향 이런 걸 논의를 해야 되는데 반명, 친명이라고 얘기를 하면서부터 공식적인 석상의 그 수준이라고 해야 될까요? 달라지는 것이고 또 말은 우리가 반명, 친명 아니면 명청 전쟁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런 갈등의 오해를 불식시켰다라고는 하지만 오히려 이것이 더 충성 경쟁을 강화시키는 프레임이 아니었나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농담으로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인가? 이게 정말 지금 물가가 폭등하고 있고 환율이 급등하고 있고 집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이렇게 대통령과 여당 지도부가 만나서 친명입니까? <laughs> 이게 할 말인가 <laughs> 반명입니까?
반명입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해야 될 말인가 싶습니다. 저는.
네. 이게 공개적인 군기 잡기 아니냐, 경고의 메시지 아니냐 이런 시각들도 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확실하게 군기 잡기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적으로 보면은 만나서 이제 이거를 뼈 있는, 그야말로 뼈 때리는 경고를 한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 이거를 공개석상에서 이렇게 언론에 회자될 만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권력이 좀 새고 있다. 이 권력 누수를 느끼기 때문에 이런 불안감에서 물어본 그런 질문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원래 이게 남의 집 콩가루 사태 나는 것만큼 또 깨꿀잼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기사를 보면서 아, 여기도 이제 시작한다. 지난 우리 때 어땠습니까? <laughs> 그래서 아, 이 집안도 보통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솔직히 했어요. 사실 이게 시간수로 좀 복귀를 해보면은 저는 언제부터 이것이 시작되었나. 물론 예견된 수순이라고 많이들 우리 분석을 하셨잖아요. 근데 김민석 총리가 그 서울시장 여조에 살짝 등장을 했다가 그때 당시에 장경태, 대표적인 친청계잖아요. 장경태 의원이 안 나갈 거예요. 이렇게 딱 사실 우리가 나름 이 출마설이 솔솔 나오고 김민석 총리도 뭔가 저는 간을 좀 보긴 봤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딱 차단을 해버리니까 이제 괘씸죄인 거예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갑자기 희한하게 딱 그때 성추행 사건 딱 터지면서 이렇게 또 왼손 장경태 선생이 또 그렇게 윤리위 아직 열지도 않았지만 어쨌든 문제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용히 지금 현수막 정치만 하고 계세요. 지금 그분이. 그런데 지금 친청계에서 사실 보호를 해준 셈이잖아요. 아직 윤리위에 뭐 제대로 지금 진상조사가 이루어지지도 않은 상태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렇게 싹 감싸줬고 그 와중에 또 1인 1표제 얘기하다가 수적으로 좀 밀렸어요.
네. 음.
그러니까 또 한번 지는 것 같더니 갑자기 누구누구 제명됐죠? 김병기, 강선우 의원 대표적인 친명계가 또 이제 제명 사태가 났어요.
음.
그러니까 다시 전당대회를 간이로 빨리 한 거잖아요. 해가지고 친청계가 딱 되자마자 1인 1표제를 또 꺼낸다. 이거 누가 봐도 사실은 집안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요즘 좀 까분다. 맹세해라. 충성 맹세 이러면서 반명은 아니죠? 라고 이제 물어본 그런 거고, 사실 이 이면에는 지금 김어준의 그 딴지일보나 아니면 뉴스공장 같은 데서 대놓고 이재명 대통령을 막 비난하거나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이런 정청래 지도부가 지금 선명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민주당에서 개혁 의제라고 꺼낸 것에 대해서 완전히 편을 들어주고 있잖아요. 이런 여러 가지가 대통령한테는 상당히 불안감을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면에서 일단은 내가 대통령이니까 내 정부니까 너희들은 내 아래에 있다라는 어떤 일종의 이 상하관계를 분명히 하는 그런 식의 질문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말을 예를 들면은 아버지하고 말 안 듣는 첫째 맏아들 이런 개념이죠. 그러니까 너 딴 생각하지 마. 나 많이 남았다.
음.
이렇게 말하는 거고.
한참 남았죠.
알 수 없어요.
당연히 친명이죠. 저는 찐 청와대입니다. 이렇게 해놓고서는 괄호 열고 아버지 저도 많이 컸잖아요. <laughs> 근데 오히려 요 장면이 정청래 대표한테는 두 가지로 다가왔을 것 같아. 하나는 말씀하신 것처럼 좀 마음이 상하겠죠. 불쾌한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의도인지를 아니까. 그런데 하나는 뭔가 이재명 대통령하고 두 사람과의 괴리감이 좀 있었잖아요. 그런데 강선우 떠나 그렇게 아끼고 또 비밀병기로 마음속에 갖추고 있었던 김병기 원내대표도 그렇게 탈당시켜서 보내버려.
음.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뿌려놓은 씨앗들이 지금 하나둘 사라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너무 자연스러운 거여서 정청래 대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금 다 얻어낸 격이 되니까 아주 기분이 좋은 상태예요. 그래서 뭔가 이재명 대통령하고 친밀감이 있어 보이는 듯한 장면이 연출이 되면 우리 개딸들 보시기에도 좀 편하실 거고, 어차피 이제는 정청래 대표는 자기 멋대로 이제 1인 1표제도 다 하면서 좋은 성과로 이루어내고 있으니까 아무튼 이재명 대통령의 조기 레임덕이 <laughs> 완전히 본격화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당권 싸움에서 생각보다 정청래 대표가 아주 선전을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기분 좋았을 수도 있어요, 내심. 이슈가 될 수 있으니까. 예.
근데 군기를 잡는다라는 건 이제 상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정청래 대표는 절대 자기가 대통령 밑에 있다라고 생각할 사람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그 발언, 그러니까 그 친명이냐, 그러니까 친명이냐고 물었던 그 자리에서 정청래 대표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
맞아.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아유, 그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당대표를 할 때 그렇게 힘든 수사를 받으시면서도 이제 당을 잘 운영했는데, 아유, 저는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라는 게 전 오히려 돌려까기 같았거든요. 그러니까 힘든 수사를.
힘든 수사, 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정청래가 지난 8월에 본인이 이제 당대표 되고도 청와대 만찬을 했음에도 10월에 또 그 반란을 일으켜요. 10월에 그 부산시당위원장 이제 자기 사람으로 앉히면서 청와대와 갈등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절대 정청래는 군기 잡힐 사람이 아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거를 하기 위해서 그냥 정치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청와대에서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거지. 오히려 저는 그 정청래가 좀 얻은 게 있는 만찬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김병기가 탈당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만찬과 저는 무관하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계속 이야기를 했던 게 청와대에 결심이 있어야지 김병기가 탈당을 할 것이다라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절대 자기 제명을 할지언정 자기는 탈당을 안 한다는 사람인데 하루아침에 바뀌었단 말이에요. 하루아침도 아니죠. 아침밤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청와대에서 어떤 결정이 있었고 그게 당내에 있는 정청래와의 어떤 협의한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지금 약간 기싸움이 굉장히 심한 것 같은데, 정청래 대표가 추진하는 1인 1표제를 약간 경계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1인 1표제를 경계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민주당의 이 1인 1표제 도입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구도적으로 보면은 사실 이재명 대통령에게 좀 불리하고 정청래 대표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그런 구도이기 때문에 이것을 경계하는 그런 목적으로 이번 발언이 나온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역으로 생각해 보면은 이런 1인 1표제까지는 아니더라도 당원 주권주의라고 하는 이 프레임을 띄워서 대표를 연임하고 대통령까지 오른 게 이재명 대통령이기 때문에 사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처럼 같은 방식으로 대통령을 어찌 보면 매기는 그런 상황이 지금 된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요.
네.
이거 저의 생각. 네.
네.
<laughs> 그냥 저의 생각.
예.
네. <laughs> 조심해야 돼요.
<laughs> 매일신문.
뭐 비슷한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예, 누군지 몰라도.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반상회 스타일로는 매긴다라는 표현이 가능한 거지 뭐 매일신문에서 얘기한 건 아니에요. 네. <laughs> 보호해야 돼. <laughs> 그런데 저는 아까 그 말씀하신 것 중에서 한 가지 저도 좀, 아, 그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게 그 정청래 대표가 그 얘기를 해요. 이재명 대통령이 그 대표 시절에 힘든 수사를 당대표를 하면서도 이겨내고 뭐 겪어내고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게 정말로 그거야말로 매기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게 얼마 전에 윤 전 대통령 그 선고에서 5년형을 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그 헌법의 대통령은 내란 외환죄의 죄를 제외하고는 형사 불소추 특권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 재판부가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은 기소나 재판에 대해서 특권이지 수사 자체에 대해서는 특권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수사를 할 수 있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힘든 수사를 겪으면서라고 얘기한 거는 우리랑 엇박자 나면 민주당이 그렇죠. 네, 얼마든지 수사를 재개시킬 수 있을 수도 있다는 어떤 그런 여지까지도 남겨놓는 그런 공포적 발언이 아닌가라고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배운 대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자리에 오르기까지의 과정을 낱낱이 본 사람들이 많았죠.
그렇죠.
그 가운데 대표적 인물이 정청래 대표이고 같은 방법으로 당대표 자리에 올랐고 그 이후에 또 그것을 벤치마킹해서 경기도지사 준비하고 계신 분이 또 추미애 위원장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배운 대로 큰다는 것이, 그래서 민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라는 게 아주 너무 흔한 속담입니다만은 이게 딱 맞는 말인 게, 우리 최민희 과방위원장이 지난 10월 달에 국감을 통해서 그 국감 기간에 자녀 결혼식 문제 때문에 아주 큰 물의를 불러일으켰잖아요.
네.
그래서 공무원들한테, 거기 국회 보좌진들한테 청첩장을 이렇게 돌렸죠. QR코드가 박혀있는. 그런데 울산 같은 경우에 동구 쪽에 모 의원이 아주 이례적으로, 구의원 출신으로는 이례적으로 출판기념회를 열었어요. 그래서 출판기념회를 11월에 열면서, 그러니까 최민희 과방위원장 결혼식 끝나고 그 무리가 막 빚어지고 있는 사이에 자기는 초대장을 돌린 거예요. 공무원들한테 11월에. 근데 11월이 구의회는 행감 기간이거든요. 행감 기간에 그런 출판기념회를 하면서 똑같이 또 그 책을 팔고 그 수익을 얻고, 그러면서 왜 하필 이 시기에 하냐라는 기자의 질문에 12월에는 좀 시간이 많이 없다, 부족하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적기이다. 행감을 할 때는 굉장히 예민하고 준비할 것이 많은 기간이에요.
공무원들이 진짜 바쁘죠.
그거는
그렇죠.
예.
그리고 밤새 이렇게 뭔가 준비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 해서 공무원도 바쁘고 그리고 행감 기간에 내가 그 위원회에 불려가야 되는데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잘못 보이면 안 되죠.
그 해당 상임위에 있는 사람 의원에게 안 찾아가 볼 수도 없고 그것도 부담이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게 막 탄원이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 그래서 위에서 최민희 과방위원장 그렇게 하니까 밑에서 작은 그 정치판에서는 구의원이 그렇게 하고 있고 이런 현상이 반복되는데 그래서 그냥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고 위에서 도덕적인 기준이 높아야 아래쪽에서 그런데 똑같이 하고 있다. 그래서 정청래나 뭐 추미애나 뭐 다른 최민희나 다른 분들 다르게 폄하하거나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했던 방식 그대로 하고 있다. 그거를 그냥 그대로 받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좀 약간 논점을 벗어난 거긴 한데 이 출판 기념회 때문에 요즘 상당히 다들 스케줄이 바쁘시더라고요.
그렇죠.
보니까
그렇죠.
지방선거를 앞두고
네. 그런데 정말 이 출판 기념회 왜 하는 걸까 저는 좀 생각을 <laughs> 해봤거든요. 우리가 2024년 총선 때 보면은 이거 서약을 합니다. 국민의힘에서 불법 출판 기념회 하지 않겠다 이렇게 서약을 했는데 이제 서약을 하고 나니까 저는 안 할 거거든요. 근데 그래놓고 하면 안 되잖아. <laughs> 그래서 그때 제가 질문했던 게 저 문제집도 그럼 못 쓰나요? <laughs> 저 이 얘기했었는데 아니요. 책을 쓰는 거랑 출판 기념회 하는 건 다릅니다.
그치, 다르죠.
그래서 저는 정치권에 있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출판 기념회는 왜 하는 걸까? 근데 요즘 보니까 이렇게 출판 기념회를 하면은 앞에 이제 입구에 이렇게 책 가져가시면서 자유롭게 이제 후원금을 이제 현금으로 그렇죠.
자유롭게 후원금을 넣을 수 있게 하죠. 그러니까 책값 명분으로. 예, 예.
예, 그래서 그것도 좀 저는 참 이거는 바꿔야 될 관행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출판 기념회를 하면은 어떤 이 단체에서 쫙 오잖아요. 그러면은 향후 나의 이 선거 조직력을 미리 시험해보는 그런 의미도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조금 저도 좀 <laughs> 논점을 벗어난 얘기인데 이제 국회에서 다들 하시잖아요.
네.
의원들이니까 출판 기념회를. 근데 최근에 저는 여의도 연구원에서 강연을 하고 있는데 청년들 강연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는 여연의 그 청년 강연을 준비를 하고 있었고 앞에는 서울시장을 출마하는 모 민주당 국회의원이 출판 기념회를 연 거예요.
네.
그리고 저희는 1시부터 6시까지 아카데미니까 하는데 그 앞에 계신 출판 기념회 하시는 의원님 팀은 아침에 7시부터 와가지고 리허설을 하고 그리고 막 사진 찍는 엄청나게 막 비싼 그 백드랍이라고 하나요? 그런 거를 다 준비해놓고 사람들 동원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그러면서 이제 저희 쪽에 와서 한 3시부터 이 장소를 빌렸을 수 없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이랬더니 아, 사람이 너무 많이 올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희 6시에 끝날 것 같은데요.
무슨 마마 시상식입니까? <laughs>
안 되겠, 저희는 청년들 강의 아카데미여서 안 되겠는데요.
네.
이랬더니 아, 그러면은 자기네 이거 먹을 것 좀 줄 수 없지 않을까.
어?
<laughs> 저희가 이제 간식이 조금 <laughs> 있어가지고
뭡니까 대체? <laughs>
뭐야?
갑자기.
그건 이제 그거를 이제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당이 좀 떨어지셨는지 막 사탕이랑 이런 거를 막 가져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저희 젊은 스태프들을 그렇게 무시를 하면서 좀 운영하는데 힘들었거든요.
아.
근데 서울시장이 되시려고 하는 분들을 도와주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으리으리하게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거에 비해서 연령대는 너무 높았고 그거에 비해서 젊은 친구들은 너무 무시를 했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옆에서 지켜본 사람들은 안 하니만 못한 출판 기념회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목적이 변질된 거잖아요.
네.
뭐 책 소개하고 내 정책을 이야기하고 그런 자리에.
그렇죠.
그래서 뭐 개혁신당 김정철 지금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출판기념회 준비하고 있는데 되게 신선했던 게 이거예요. 초대장에 이렇게 와요. 입장하시려면 제 책을 다른 문구, 뭐 교보나 영풍문고에서 구입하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사갖고 오시면 거기다가 사인을 해드려요.
음,
거기서 무슨 봉투함이 있거나 그렇지 않은 거라는 거 미리 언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뭐 결혼식이라든지 어떤 출판기념회라든지 이럴 때 정치인으로서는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그런 깨끗함을 보여줄 수 있는 도덕적인 면을 좀 강조할 필요가 있다.
음,
그렇게 봅니다. 문화가 바뀌어야 돼요.
저는 <clears throat> 결국에는 이게 선거자금법, 정치자금법이랑 관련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한국에는 제한이 되어 있고 그것을 얼마나 뭐 이렇게 정해진 금액 안에서만 후원을 받을 수 있고 그 안에서 써야 되고 보고를 다 해야 되고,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제한은 없어요. 대신에 그 회계를 굉장히 투명하게 해놓거든요. 근데 금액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런 편법적인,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출판 기념회입니다라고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 말은 출판 기념회라고는 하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어떻게 보면 합법적인, <laughs> 어떻게 보면
네,
네.
편법적인 그 후원금을 그냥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때 김민석 총리도 그때 청문회에서 뭐 배추 올려다 놓고 <laughs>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도 딱히 할 말이 없었던 게 이게 다 그 정치자금, 그 선거자금, 정치자금법이랑 관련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투명한 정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제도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 출판 기념회를 하면서 혹은 뭐 배추를 키워서 <laughs> 이런 얘기가 안 나올 수 있는 거죠. 예. 이게 다 <laughs> 그래서 정치자금법이 사실은 개정이 되기는 해야 돼요.
생리대를 만들면서. <laughs>
예, 그래서 더 많은 그 정치 후원금을 받더라도 이게 얼마를 받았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결국에는 투명하게 쓰였느냐를 우리는 알고 싶은 거지, 적게 받는 게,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적게 받았다고 해서 <clears throat> 이 모든 게 투명하다라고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음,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음.
지금 보니까 슈퍼드림님께서 <coughs> 10,000원 슈퍼챗 주시면서 아직 부족한 보수정당인 국힘당 지지하지만 일타 반상회 패널 중 가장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논평해 주시는 분은 권현서 센터장이신 것 같습니다.
아, 저요? 어머, 저희 시아버님
오.
축하드립니다.
아니실까요?
그러면서 그것도 되게 제가 좀 읽어드리고 싶었고 또 매일신문 엘프 여신 조정연 앵커 응원.
지금 서울에 와 계신데.
아유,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좀 엘프 여신을 닮기도 하셨어요.
느낌이 있어요.
아니, 지금 뭐.
두 분 나중에 만나시는 거 아니죠?
갑자기 반지의 제왕.
두 분.
반지의 제왕 느낌이 났어.
네.
순간.
네.
아, 그래서 저희 처음 올 때 댓글이 어떤 게 있었냐면은 오늘 다들 왜 이렇게 화장이 진해요?
맞아.
막 <laughs> 우리가 지난주하고 너무 달라진 거야.
<laughs>
전부 다 조금 이쁘게 다 하고 왔어요.
네, 아유.
아,
좋아.
이게 김영임 소장님이 지금 업스타일을 해가지고 갑자기
그런가요?
아, 반응 좋아요 지금.
분위기가 싹,
예,
아, 그래요?
예,
업스타일
아, 제가 <laughs> 아,
예쁘십니다.
약간 결혼식
이쁘다고.
감사합니다.
하고 오신 느낌이에요. <laughs> 네.
아, 결혼식 하고 온 느낌.
네.
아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모두, 네. 다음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이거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선거 이야기 아까 전에 계속 나오고 있는데, 사실 명청대전 향후 이제 선거 결과에 따라서 좀 승패가 나뉠 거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좀 진행될 거라고 보십니까?
네.
선거 구도라든지. 네.
우리 당 입장에선 좀 뼈아픈 얘기이긴 한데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이 좀 우위를 점할 확률은 높아요.
음.
네, 왜냐면 여당이라서 그 프리미엄을 지대로 누릴 수가 있고 또 야당이 수적으로도 너무나 열세이기 때문에 오죽하면 대표가 몸으로 방탄하겠습니까? 지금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면 이길 가능성이 사실 현실적으로 좀 높고 그렇게 되면은 지방선거 승리는 죄다 당이 잘해서다 라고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음.
거기다가 1인 1표제까지 더해지면은 정청래 대표의 천하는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이 됩니다.
음.
네, 저도 지방선거는 특히 여당 대표에게는 그냥 선거가 아니라 성적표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기면 영웅, 지면 책임자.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제 지방선거가 민주당이 <clears throat> 좀 우위를 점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래서 지방선거 잘 되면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정청래 대표는 <clears throat> 이재명 대통령의 이렇게 위아래 상하관계에 있다고 생각 전혀 하지 않는데, 지금도 그렇던데 이제 선거를 끝나고 나서 선거가 잘 되고 나면 더 청와대에서 정청래 대표를 건드리기 어려운 구도가 되지 않을까.
음.
내가 이겼다. 다 내 역할이다. 그리고 본인의 권력이 더 공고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아까 저희 얘기하면서 잠깐 좀 타이밍 놓쳤는데 이게 뭐 윗물이 맑아 아랫물이 맑다 뭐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저는 반대로 이재명 대통령이 성공 공식을 보여줬다.
네.
그러니까 본인이 개딸들의 마음을, 팬덤 정치를 하면서 개딸들의 마음을 얹고, 그래서 권력을, 여론을 형성해서 권력을 쟁취하신 거거든요. 이거를 선례로 쫙 보여주셨어요. 이렇게 하면 돼. 성공 공식이야. 그러니까 지금 정청래 저는 당대표가 그걸 하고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음.